나는 이효성이다. 기도는 짧게.
뭘 길게 해요?
기도는 짧게. 아, 기도 길게 하는 거? 동역자? 제일 길어. 아,
오늘의 메뉴를 소개해주세요. 말 좀 하세요.
아, 보면 알지?
이때 사람들이 면박 엄청 줬어. 왜 이렇게 밥, 밥만 먹어? 왜 아무 말도 안 하냐고. 그래서 아니 뭐, 뭐 밥 맛있는데 뭘. 짭짭 잘 짭짭 잘 먹어.
무슨 대화 하신지 기억나세요?
기억 일도 안 되는데 다 편집됐네.
네.
좋아 좋아. 별말 안 했어 내 기억에.
별말 안 했어.
그냥 카레가 맛있었다 이런 말 했던 것 같아요.
네. 이거 그냥 풀로 하려다가 이십 분이 넘어가면서 그냥 다 줄여버렸어요.
어. 오. <laughs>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<laughs>
듣긴 바, 보긴
사무실에서
네, 이런 경우가 거의 없어.
에스엠이라는 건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
갑자기 책을 가지러 막 갔다. 이게 되게 특이한, 하루 종일 그냥 앞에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 생각하면서 코딩하지 이렇게
날이 짱 좋은데?
음.
책을 가져가는 일이 흔하지 않거든.
에스엠엔 Swift 책 세 권이 있어요. Swift는 아이오에스를 개발하는 언어를 뜻합니다. 비싼 책이에요. 합쳐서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두꺼워.
에스엠은 어떤 건물이에요?
거의 다 왔습니다.
나도 에스엠이 뭐의 약자인지 모르고, 아, 브이엘엠
지금 얼마나 왔어요?
음,
간사님도 하면 더 찍을 거니까 그때 물어보고 <laughs> 그때를 기대하시고.
오케이.
책을 가지러
에스엠은 이제 삼 층짜리 건물인데 거기 이 VLM 간사님들 중에 이제 디자이너 간사님도 있고 미디어 어시스턴트 있고 또 누가 있지?
음, 디자이너. 음,
아, 책임 간사님이 있지.
어, 가장 중요하죠.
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책임 간사님이 있지. 여긴 이 층.
음,
저는 책을 가지러 왔습니다. 보이죠? Swift. 엄청 두꺼워. 어.
멋있어.
지금 통신이 중요합니다.
어, 통신이 굉장히 공부를 또 많이 해야 되는 분야인데
음,
어, 우리가 이제 거의 스타트업 같은 이제 인원이 적다 보니까 통신까지 막 열심히 하고 이럴 인력이 안 되는 거지 현재.
음, 음.
그래서 나는 통신을 또 공부하고 싶더라고. 일단 Swift부터 하자, 효성아. 음.
문법편에는 통신 규약이 나오고요.
지금 실전편에서는 코코아 라이브러리가 나오고 있어요. 라이브러리 뜻 그대로 도서관, 갖다 쓸 수 있는 게 많다는 뜻입니다.
여기 죽어가는 게 다은 간사님이 키운.
기본편은 기본편
아, 오케이 오케이. 잘 키운 게 다은 간사님이고.
아, 죽어가는 거?
아니야, 잘 키운 거.
죽어가는 건 누군가요?
죽어가는 건가? 아니야, 살, 살아, 살아가고 있어.
웹 푸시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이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가 좀 많이 구별돼 있어서 되게 중요한 필요한 지금 기술이에요. 벌써 네트워크가 나오네요. 네트워크 다 가져가는 걸로 결단. 짱! 천, 천 페이지가 나오네. 페일입니다. 진짜 열심히 일해요. 짜짜짜 짜짜. 이게 너무 무거운데? 그럴 수 있지. 짜짜짜. 아, 이거 너무 힘든 거 아니냐고. 지금 이렇게 많아요. 무겁어. 짜 짜짜짜짜짜짜. 짜. 아, 뭐. 김용호 목사님 도서관 맞습니다. 네.
오, 녹차로 바뀌었어.
그러니까요.
오늘 좀 많이 마시는 날이네.
아, 진짜요?
어, 내 평소에는 그렇게 많이 안 마셔. 원래 개발자의 상징이 또 커피거든.
아하, 개발자.
맞다 맞다. 커피 달고 살지. 저건 이제 충전기 두 개 꼽아가지고 빨리 돼가지고 신기해가지고 한번 찍었어.
네. 아, 진짜요?
어, 처, 처음, <laughs> 처음 꽂아봤어 저렇게.
오호.
충전기 두 개 꽂는 건 처음이야. 아, 사실 난 일할 때 그 얘기를 많이 안 해, 사람들이랑.
음,
그래서 그 영상팀이랑 같이 있었을 때 있었는데 영상팀 간, 간사님들이 굉장히 신기하셨지.
음,
얘는 뭔 말을 이렇게 안 하냐.
어, 어,
아니, 나 일할 때 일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일할 때 일해야지 뭘 자꾸 얘기, 얘기를 할 수 있죠?
음흠, 음흠.
응.
예, 보시죠.
인천지구 인하대 씨씨씨 스물아홉 살 어떻게 여기까지 왔네. 이효성 간사님 라이프 그래프를 준비해왔습니다. 그 발명 동아리에서 일 년에 한 번씩 봉사활동을 가요. 춘천으로 가게 됐는데 이제 초등학교 애들을 가르치고 이제 첫째 날 밤이었는데 산사태가 난 거지. 이제 펜션에 자고 있다가 이제 스물다섯 명 갔는데 열다섯 명이 운명을 달리하고 열 명이 이제 그때 다쳤어요. 그 다친 사람 중에 한 명이 저예요. 키보드가 되게 잘 맞는 형인데 그 형이 이제 사라졌어. 되게 공허한 거지. 그때 좀 처음으로 좀 많이 공허함에 대해서 많이 느꼈. 그때 좀 생명에 대해서 좀 다시금 생각하게 되는 큰 계기가 되었었고, 때마침 씨씨씨라는 공동체도 전 하고 있었었고, 거기 계시던 이제 순장님이라는 분이 이제 저를 잘 챙겨줬죠. 이 사건에 대해서 어, 주님 왜 이런 사건이 저에게 있었나요? 이렇게 기도 중에 마음이 이렇게 온전히 차는 걸 느꼈었어요. 아, 이 주님이, 어, 이것에 대한 나에게 이유를 가지고 계시겠다. 어, 내가 주님을 좀 믿으면서 생명에 대해서 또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가장 소중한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순장을 섰었고, 그 삶이 즐거워서 지금 간사까지 오게 되었는데, 진로를 고르는 과정에서 그 외 국비교육을 이제 받으면서 어, 이 길로 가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어, 이 재미도 있고 돈벌이도 되고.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천십칠 년도 여름 수련회에서 지금 같이 일하고 계시는 브이엘엠 간사님을 처음 만났어요. 선택특강을 정말 우연히 들어가서 그 간사님이랑 연이 닿아가지고 작업을 하게 됐었어요. 졸업하기 전까지 조금씩. 저는 여기서 같이 일하면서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제가 만드는 것이 사역 현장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일을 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원동력이 됐었고, 아, 이 길이라면 너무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그 타이밍에 딱 진짜 신기하게 그 같이 일하던 간사님이 물어봤어요. 너 혹시 간사 해볼 생각 있냐? 말씀에서 감사하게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겨자씨가 심겨지면 장성한 나무가 돼서 많은 새들이 깃들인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. 이 새들이 깃들인다라는 표현이 그 새들이 잠깐 왔다 가는 게 아니라 아예 둥지를 틀고 사는 거를 이야기하는데, 너가 이 일을 하게 되면 내가 너를 장성한 사람으로 만들어서 많은 사람이 너를 통해 쉬게 될 거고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주게 될 거다. 묵상이 되었어서 이 말씀이면 내가 간사를 살아도 정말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브이엘엠의 비전은 Virtual Led Movement라고 해서 가상 공간을 이끄는 사역이라는 뜻이에요. 이 같이 웹 프로그래밍 개발을 통해서 학생들, 사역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도구를 만들어 주는 것에 대해서 큰 매력을 느꼈어요. 왜냐하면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. 그래서 엘엠과는 또 다른 느낌이 있죠. 에스엘엠에서 또 느끼는 되게 매력적인 부분이 있거든요. 학생 한 명을 키우고 그 영혼이 바뀌는 과정을 변하는 과정을 관찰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되게 매력적인데, 왜 브이엘엠을 선택했냐라기보다는 저는 주님에게 가까워지는 길을 선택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브이엘엠 내에서 그 씨아이에이라고 해서 행동하는 개발자라는 뜻이에요. 직역을 하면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도구를 개발해 주는 걸 해요. 새생활 시리즈라든지, 또 전도를 돕는 도구로는 뭐 이미 있던 게이트웨이, 파송의 영역에 있는 네트워크를 좀 만들어주고 싶어요. 나사렛이 되면 이게 씨씨랑 소통하는 부분이 되게 어려워지거든요. 이제 훈련을 하는 것을 이제 홀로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 좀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영역도 좀 도울 수 있는 도구가 좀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, 가장 시간을 많이 쏟고 있는 부분은 그 아이폰 어플 개발, 아이오에스 스위프트 스케줄 관리를 해주는 거를 음성인식으로 좀 개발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, 중요한 거는 그 음성인식을 하고 정보를 이렇게 스케줄러에 이렇게 넣어주는 역할인 거예요. 간사님의 시, 시간이 절약이 되면 한 명의 학생을 더 신경 쓸, 그 케어받는 순장이 또 한 명의 순원을, 선순환이 일어나겠죠? 그게 모이면 진짜 한 영혼을 도울 수 있는, 또 한 영혼뿐만 아니라 많은 영혼들을 도울 수 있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